지난해에는 우리가 복음과 생활이 일치되는 교회라고 하는 비전을 갖고 열심히 달려왔죠. 오늘은 2025년 들어와서 첫 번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2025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전을 주셨는데 회복을 넘어 부흥하는 교회다라고 하는 비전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회복을 넘어 부흥하는 교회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회복을 넘어 부흥하는 교회라고 하는 그 의미는 단순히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는 회복을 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통해서 새롭게 성장하고 변화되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복을 넘어 부흥하는 교회라고 하는 비전은요, 단순히 수적인 부흥, 또 외적인 성장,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이 부흥이 어떤 의미가 있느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원하시는 이 부흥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참된 부흥의 길을 찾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찬수 목사님께서 쓰신 오늘 살 힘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절망뿐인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부흥이 나를 다시 살린다. 삶의 현실은 절망이지만 하나님의 부흥이 나를 살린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절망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부흥을 허락하여 주신다면 다시 우리가 살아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 그리고 우리 교회가 부흥을 원하는 것입니다. 아니, 부흥을 원하지 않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왜 부흥을 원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부흥을 원합니까? 그 이유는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온전히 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매주일 교회 나와서 예배하고 성경 공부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봉사하지만 여전히 우리 심령 가운데 뭔가 허전함이 있고 공허함이 있고 그리고 부족한 신앙의 상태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삶이 공허하고 기쁨이 없고 만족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침체에서, 공허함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기쁨과 감격이 있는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느냐면 부흥이 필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부흥에 대한 사모함이 있으십니까? 신앙생활에 부흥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십니까? 아니, 여러분의 가정에 부흥의 역사가 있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교회에 부흥이 있기를 소망하십니까? 여러분, 영적인 부흥에 대한 사모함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요, 희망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갈망함이 있고 사모함이 있다면 우리는 변화와 회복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근데요, 혹시 부흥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이 없다면 죽은 신앙, 종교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기름 부어주시기 위함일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영적인 부흥을 위해서 십자가 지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죄와 허물로 죽어 있었던 우리를 향한 그 복음에 대한 열심이 바로 십자가 사건이고, 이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님은 부흥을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부흥을 사모해야 합니다. 저는 2025년 이 표어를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다고 믿습니다. 목사인 저에게 영적인 부흥의 역사가 있지 아니하면 목회하는데요, 힘들어요. 매너리즘에 빠질 수 있어요. 쉽게 낙심할 수 있고 쉽게 상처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내 안에 부흥이 있으면, 영적인 부흥의 역사가 있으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기 때문에 이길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 소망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10년 가운데 2025년에 부흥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부흥을 사모하면 오늘 말씀에 더 많이 기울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은요, 부흥에 관한 그런 말씀이기 때문이죠. 먼저 이 본문의 백그라운드를 좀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 가지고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재건을 했어요. 근데 아직도 마음 깊숙한 곳에는 채워지지 않는 영혼의 갈급함, 공허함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변화되는 그 신앙의 회복, 영적인 회복에 대하여 갈망하는 마음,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학사 에스라에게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였고, 또한 그 말씀을 듣는 중에 회개의 역사가 있었고, 그리고 회개의 역사 후에 또한 부흥의 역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은 말씀을 통해서 언제 부흥이 일어났고, 그리고 어떻게 부흥이 일어날 수 있는지, 그러므로 인하여서 우리가 회복을 넘어서 부흥하는 크리스찬, 부흥하는 가정, 영적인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 첫 번째는 말씀을 사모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말씀을 사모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채워주시고 부흥을 주실 때가 언제인가? 시편 107편 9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심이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모하고 목마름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채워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사모하는 영혼이 아니라면, 말씀을 사모하지 않는다면 말씀을 들어도 부흥의 역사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이 느헤미야 때 부흥이 일어나게 된 이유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령 가운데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말씀을 사모했다라고 하는 그 흔적이 성경 곳곳에 있는데, 먼저 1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죠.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사모하게 된 계기가 크게 보면 두 가지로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을 떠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70년이라고 하는 엄청난 대가를 치루었기 때문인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학사 에스라에게 말씀을 읽고 해석해달라고 요청을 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말씀에 대한 사모함 때문에 부흥회가 열린 거예요. 그렇다면 왜 율법책인 모세오경을 왜 에스라에게 가져오게 했는가? 왜냐하면 그 당시엔 성경이 너무 귀했어요. 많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성들은 성경을 읽고 싶어도 읽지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성경을 가져다가 읽어달라고 요청을 한 것이죠.
여러분, 한 가지 좀 질문해 볼까요? 만약에 여러분이 감옥에 가는 상황이 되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원치는 않지만 만약에요. 만약에 감옥에 가는 상황이 되었어요. 그때 책 한 권을 감옥에 갈 때 들고 갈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책을 들고 들어가겠습니까? 실제로 영국의 어느 유명한 신문사에서 설문조사를 했어요. 사회 각층의 리더들한테 조사를 했어요. 만약에 당신이 감옥에 들어가는 상황이 된다면, 그러면서 한 권의 책을 들고 들어갈 수 있다면 어떤 책을 들고 들어가겠습니까? 그리고 그 책을 들고 들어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더니 응답자의 98%가 성경책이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힘과 위로를 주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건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단지 몇 사람만 신앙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성경을 첫 번째로 꼽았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실제로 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힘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힘이 되어주고 능력이 되어주고 위로가 되어주고 소망이 되어주고 생명의 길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근데 오늘날 크리스찬들 가운데 성경을 읽지 않는 크리스찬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후탁신앙들이 많다라고 하는 거 아세요? 후탁신앙. 주일날 성경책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성경책을 펼쳐서 말씀도 읽고 찬양도 하고 그러다가 집에 돌아갔어요. 그래서 선반에다가 이 성경책을 딱 얹어놓고, 아니면 테이블에 딱 얹어놓고, 이제 교회 올 때, 아, 교회 가야 되니까 성경책 가져가야 되겠구나 하고 보니까 먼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후탁신앙인들이 많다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일 아닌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말씀에 대한 갈급함과 사모함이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3절 말씀 볼까요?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성경책을 읽을 때 사람들이 귀를 기울였어요. 새벽부터 정오까지 6시간에서 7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기울이며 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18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슨 말씀이느냐면 첫날부터 끝날까지 7일 동안 6시간에서 7시간 동안 말씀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모자라서 8일째 되는 날에 집회를 열었어요. 그만큼 말씀을 사모했다는 것이고, 그것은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백성들 스스로 하나님 말씀을 찾았고 부흥을 사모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 보시면 5절 말씀 볼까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말씀을 읽을 때 모든 백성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일어났겠어요? 그 이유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모함과 그리고 말씀에 대한 신뢰와 또 말씀에 대한 열정, 그리고 말씀을 내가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 아닌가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마음을 열고 말씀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마음 가운데 떨어지게 되면 무엇든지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그 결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깨닫게 되어지는 은혜가 있고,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소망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2025년 한 해 동안 하나님의 말씀에 사모함과 갈망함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나눠드린 칼렌다 있지 않습니까? 올해 보면 1월 1일, 1월 2일 그 밑에 일독을 할 수 있도록 성경 구절을 이렇게 기록을 해놨어요. 왜 그렇게 해놨습니까? 성경 일독이라도 2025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1월 5일이니까 늦지 않았어요. 오늘부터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읽고 그리고 말씀 속에서 우리를 향한 뜻을 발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했기 때문에 매일같이 6시간, 7시간 동안 서서 예배드렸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6절 말씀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예배했다고요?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의미가 뭐냐면 이 말씀은 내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에스라가 읽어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큰 은혜를 경험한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음으로 인하여 아멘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거 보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아멘 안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왜 부흥이 일어나야 되는가? 아니, 왜 부흥이 없는가? 사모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2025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그리고 우리 교회 가운데 특별히 목사인 저에게 회복을 넘어 부흥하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2025년 한 해 동안 여러분의 심령에 부흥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십니까? 가정의 부흥의 역사가 있기를 소망하십니까? 우리 교회의 부흥의 역사가 있기를 소망하십니까? 한 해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말씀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서 에스라에게 말씀을 읽어달라고 했어요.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8절 말씀을 보세요. 다 깨닫게 하니. 학사 에스라가 율법책을 읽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귀를 기울여서 들었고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근데요, 아무리 귀를 기울인다 해도요, 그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면 에스라가 읽는 그 책은, 율법책은 히브리어로 쓰여졌기 때문이에요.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요, 사용하던 일반적인 언어가 아람어였어요. 그래서 히브리어를 공부한 사람만이 이 율법책을 읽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어를 아는 사람이 통역을 해주지 아니하면 알 수가 없었어요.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으로 감동으로 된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자리에 서 있는 동안에 예수아를 비롯해서 이 사람들이 통역을 해주고 그 뜻을 풀어줌으로 인해서 쉽게 깨닫게 됐던 거예요. 그때 말씀을 깨닫게 되었을 때 어떤 역사가 있었습니까? 참 기쁨과 감격뿐만 아니라 영적인 부흥의 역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솝우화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자하고 나귀하고 여우가 사냥을 했어요. 이 셋이 이렇게 사냥을 해서 많은 먹잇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셋이 나누게 되었는데, 먼저 나귀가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이 사냥을 했으니까 똑같이 세 등분을 하자. 그 소리를 듣고 사자가 나귀를 꽉 물어 죽였답니다. 그리고 사자가 여우에게 물었어요.
여우야, 이 사냥감 어떻게 나눌까? 그러자 여우가 대답합니다. 9대 1로 나누자고. 사자 네가 9 갖고 나는 하나 가지면 된다고. 이 사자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우야, 여우야, 너 어떻게 그렇게 기특한 생각했냐? 그때 여우가 대답합니다. 바로 전에 나귀가 죽는 모습 보고 내가 깨달은 거야. 여러분, 깨닫는 은혜가 중요한 거예요. 깨달아야지 살 수가 있어요. 아니, 깨달아야지 부흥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는 먼저 성령의 감동이 있어야 합니다. 왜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었고 성령으로 감동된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말씀을 받고 기록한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만 성령께서 그 사람의 마음에 깨닫는 은혜를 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는 성령님께, 성령님, 깨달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내가 이 말씀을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 속에서 나를 향하여 뜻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은혜를 갈망하고 사모하고 기도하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깨달음이 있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자 이렇게 반응을 하는 걸 보게 되죠. 9절 말씀 볼까요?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왜 그들이 말씀을 듣고 울었습니까? 왜 말씀을 듣고 회개했습니까? 그 이유가 바로 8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그렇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죄가 깨달아지는 놀라운 축복이 있었습니다. 내 죄가 보여지는 거예요. 깨달음이 있을 때 뭐가 보여집니까? 부흥이 보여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느껴지고 깨달아질 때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문제가 뭐냐면 말씀을 들어도 회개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잘못한 것을 깨닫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들으면서 아, 내가 아니라 저 K집사가 들어야 되는데, 나보다 저 피권사가 더 이 말씀에 해당되는데 하면서 자꾸 다른 사람의 죄가 떠올려진다는 거예요.
이 산상수훈에 보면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죄를 깨닫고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나의 흉악한 죄를 깨닫고 애통하고 회개할 때 참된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2025년 한 해 여러분의 삶에 부흥이 있기를 원하십니까? 말씀을 묵상하시고 말씀을 듣고 또 성경 공부하시고 깨달아지심으로 인하여서 나의 잘못과 죄를 눈물로 회개하는 역사, 그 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먼저 저에게 있기를 저는 소망하고 있어요. 제가 부흥해야지 또한 여러분의 심령이 부흥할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조그맣게 아멘 하시면 하시겠다는 건가 안 하시겠다는 건가 잘 모르겠어요. 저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말씀에 순종함으로 반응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함으로 반응해야 된다는 거예요. 20세기 초 영국의 웨일즈에 대부흥 운동이 있었어요. 근데 그 대부흥 운동의 시작은 한 작은 교회에 기도하던 어느 한 사람의 여인의 기도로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어느 날 이 부인이 주기도문을 하고 있는데 그 기도문을 계속 이어갈 수가 없었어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이렇게 기도하다가 그 다음을 이어갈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순간 자신이 미워하고 있던 한 형제의 얼굴이 갑자기 떠올려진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몸을 찢기시고 보혈의 피를 흘리시면서까지도 나에게 구원의 길, 생명의 길을 허락하여 주셨는데, 용서를 허락하여 주셨는데, 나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그 보혈의 용서함을 경험한 사람으로서 오랫동안 사귀었던 그 지체를 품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살았던 자신의 그 모습이 갑자기 떠올려지고 그 형제의 모습이 떠올려진 거예요. 그래서 찾아갔답니다. 오랫동안 함께 만나지 않았었는데 찾아가서 자신에 대하여 이야기하면서 용서를 구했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인데 내가 당신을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회개가 나오고 용서를 구했대요. 그러면서 두 사람의 마음이 회복이 되고 웨일즈의 부흥의 역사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참된 회개, 참된 회심은 부흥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는 장면으로 끝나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읽지는 않았지만 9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자기 자신의 죄로 인해서 막 회개하고 막 눈물을 흘리고 있는 그 백성들에게 느헤미야를 비롯해 갖고 지도자들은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울지 마, 울지 마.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나요? 아니, 여러분들 중에 말씀을 듣고 막 회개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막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는데 제가 가가지고, 목사님 제가 가가지고 아, 이제 그만 우세요, 더 이상 울지 마세요 라고 하는 게 여러분 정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근데 왜 느헤미야는 울지 말라고 얘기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의 눈물을 흘린 그날이 거룩한 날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죄와 허물로 망가진 그들을 한없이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신 날이기 때문에 기뻐하라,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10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죄로 인한 슬픔이 아니라 죄 용서에 대한 기쁨, 그 기쁨을 인하여 즐거워하고 먹고 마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이 부흥의 역사, 또 주님을 만난 그 은혜들을 너희들만 기뻐하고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나눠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12절 말씀 보시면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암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은 말씀대로 살아갈 때 그 말씀이 더욱 분명하게 깨달아졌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언제 부흥의 역사를 경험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할 때예요. 그 말씀이 깨달아질 때, 또 중요한 것은 깨달은 말씀대로 살아갈 때.
2025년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시간을 선물로 주셨어요. 시간을 선물로 주셨어요. 이 귀한 선물을 어떻게 우리가 기쁨으로 받고 누릴 수 있겠습니까? 저는 2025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한 꿈과 비전이 있습니다. 그걸 믿습니다. 가장 큰 꿈과 비전이 뭔가? 저는 먼저 목사인 저 자신을 바라보면서 주님, 내 안에 부흥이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장로님들에게 부흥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권사님들에게, 집사님들에게, 모든 성도들에게 부흥이 있기를 원합니다. 목자들이 부흥의 역사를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사역팀장들이 부흥의 역사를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심령 가운데 영적인 부흥의 역사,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참된 기쁨과 감사와 감격을 누리면서 나를 통해서 내 가정이 회복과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고 교회와 또 지역사회와 열방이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하지 아니하겠습니까? 여러분과 저의 심령 가운데 2025년 한 해를 살아가면서 부흥의 역사 경험하는 복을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사모하십시오. 말씀을 깨달으십시오. 말씀대로 순종해 나가는 여러분과 저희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